네, 안녕하세요. 지금 저는 제가 지금 건축하고 있는 현장에 지금 나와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 우선 제가 지금 건축하고 있는 곳 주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지금 고덕신도시 삼성전자 부근이거든요. 제 주변에 지금 이런 건물들도 있고, 여기가 지금 여기 보이시는 이곳이 제가 지금 건축을 하고 있는 곳입니다. 자, 그러면 저를 따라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지금 이제 현장 안으로 들어갈 건데요. 마침 요새 장마철이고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좀 지저분하긴 한데 한번 보실게요. 저희가 지금 이 컨테이너 박스가 저희 모든 사령탑입니다. 여기 안에서 모든 것이 다 이제 준비하고 관리하고 이제 그런 곳이거든요. 물론 이 땅은 제 땅이 아닙니다. <laughs> 옆에 땅 주인한테 사용할 수 있게 허가를 받고 저희가 이제 건축 자재라든가 이런 거 여기다 적재해 놨어요. 자, 이제 조심해서 이쪽에서 보면 이게 이제 건물 안으로 들어가는 입구거든요. 지금 이 건물이 2층까지는 콘크리트 타설이 돼 있는 상태고, 조심해서 오세요. 여기를 보시면 제가 올라가겠습니다.
야, 이거 첫 영상부터 너무 어디 더 밀린 숲을 <laughs> 조심하세요.
너무 하드하죠? 하드하죠? 네.
네.
지금 어두워서 조심히 올라오세요.
네.
여기 지금 이제 1층이에요. 1층에 이제 올라오시면 집 구조상 지금 이 보이는 이곳은 엘리베이터가 들어갈 곳이고요.
조심하십시오.
조심하세요. 네, 네. 그리고 여기가 이제 1층 현관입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희가 여기는 이제 건축의 목적은 그 임대를 하기 위해서 이제 건축을 하는 것이라, 이제 기본적으로 방 4개에 그 4개마다 화장실 하나씩. 그러니까 일반적인 그런 집 구조하고는 조금씩 다르긴 한데 여기 한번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방마다 이렇게 여기가 화장실 자리. 이렇게 방 안에 화장실 하나씩 다 들어갈 수 있게.
여기가 새롭고 너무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네, 네.
아, 좋겠어요, 이치님.
야, 네. <laughs>
혹시 엔지님 아니세요? 유튜버 엔지님 아니, 아, 주부머니님 아니세요?
네, 주부님.
아, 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
네네. <laughs> 이쪽은 이제 거실이고요. 또 이제 이쪽 저희는 이제 거의 구조를 아파트 구조 포베이라고 해서 아파트 요즘 많이 하는 그 포베이 구조로 설계를 해서 지금 짓고 있는 거거든요. 여기가 이제 안쪽. 그리고 여기도 화면이 껌껌해서 잘 안 보이긴 한데 여기도 화장실. 그러니까 여기도 화장실.
여기는 아, 베란다구나, 여기. 주방장.
그리고 여기도 방이면서 화장실이 딸려 있고, 이런 식으로 해서 사실 저도 설계했을 때만 해도 이 집이 상상이 안 됐어요. 과연 어떤 식으로 이제 이 집이 지어질까 했는데 이렇게 골조가 올라가고 나니까 어느 정도 집의 형태를 갖추고 있습니다. 여기는 다용도실. 여기 이제 보일러라든지 세탁기라든지 이런 것이 들어갈 곳이고요. 그러니까 구조는 1, 2, 3층 구조는 거의 비슷하고요. 이제 3층만 주인 세대에서 위에 누다락이라고 해서 서비스 면적으로 우리 로망 다락방이 생기게 됩니다. 올라갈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한번 어디까지 공사가 진행이 됐는지 한번 올라가 보시겠습니다. 조금 <laughs> 정신이 없긴 하네요. 이렇게 보면 조심하셔야 돼요. 구조는 2층도 마찬가지. 여기도 엘베 마찬가지 구조. 1층, 2층 구조는 거의 똑같. 아이고, 자재가 많아서 이거. 집은 더 올라가 보실까요?
올라가 보세요.
네, 한번 여기서 마무리하고 하고 하시죠.
시작된 거죠?
네.
네. 안녕하세요. 저 주부머니 유튜브 개설자. 오늘 첫 촬영차 이제 제가 짓고 있는 이 건축하고 있는 현장에 나와서 이렇게 인사드리게 됐는데요. 그동안에 이제 저희 그 유튜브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조금만. 네.
생각만 하고 있다가 감이란 표현을 이럴 때 써야 될 것 같은데 시도조차 못했어요. 저도 기계치라. 근데 지금 대학 동기님들의 도움을 받아서 이렇게 첫 촬영을 오늘 했고요. 그리고 또 이제 앞으로 계속 제가 이제 이걸 배운 걸 이제 계속 촬영을 해가지고 제가 그때그때 제가 짓고 있는 이 현장의 상황을 제가 유튜브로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제가 왜 여기다가 이렇게 집을 지으려고 마음을 먹었는지에 대한 얘기만 짧게 짧게 이제 말씀을 드리면, 저희가 이제 부동산 스터디 모임을 통해서 약간 넘사벽이죠. 그 지지장벽이 높은 건물을 한번 지어보자 하는 그런 모임, 스터디 모임을 만들어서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된 거거든요. 근데 이제 운 좋게 제가 이제 그 첫 번째로 이제 제가 이제 뽑혔어요. <laughs> 저희가 무슨 집을 짓는데 진짜 제비 뽑기를 했어요. 그 제비 뽑기를 해가지고 제가 정말 운 좋게 이제 해가지고 이쪽에다가 이제 제가 살고 있는 곳이 고덕신도시고 이쪽에 이제 그 임대시장의 수요에 대한 거에 대한 정보를 저희가 알고 있었고, 그래서 저희는 이 건축을 이제 임대용으로 해서 숙소용이라든지 이제 이런 용도로 이제 건물을 짓고 있거든요. 오늘은 이제 가볍게 이렇게만 인사를 드리고, 그리고 제가 이제 다음부터는 이 안에, 건물 안에 세세하게 어떻게 바뀌는 것이며 또 어떤 공정이 들어가는 것이며 이런 것들을 제가 그때그때 이제 찍어가지고 영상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